오세훈은 그 광화문 광장이 그 민주주의 어떤 그 촛불 광장 이미지가 되는 게 굉장히 위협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는 그 태극기 그 100m짜리 그
100m짜리.
대안대. 네.
하려다가 그거 이제 무산됐잖아요. 그러자 이제 또 받들어청으로 가는 겁니다. 근데 이거 문제를 저희가 굉장히 예전부터 다뤘는데 이번에 그 삽을 떴어.
예전부터 다뤘어요. 네.
공사가 시작됐어. 사진 한번 볼까요? 이 시작돼 버렸어. 세종대왕이 저렇게 그 계시는데 이 큰일 났습니다. 시작돼 버렸어.
내년 4월에 준공 목표로.
맞아. 그럼 내년 4월에 준공돼?
와.
그러면 6월에 선거. 자기는 나름대로 이제 timetable이 있는 거야. 탁탁탁탁.
네.
그리고 여기 태극기 부대가 참 보여.
자, 그걸 생각하는 거겠지.
아.
태극기 부대. 전쟁, 동맹국, 참전국.
<laughs>
여기는 촛불이 아니다. 이제 태극기다.
네.
아하.
딱 6월에 선거.
그거야.
이게 730억 든단다.
근데요. 근데 이것도 내가 평소에 이런
아이고. 730억.
730억.
얘기를 하면은 내가 얘기를 하면은 아무도 안 들어주다가 이제 문제가 되니까 겨우 들어주는데 오세훈은요 박원순 컴플렉스가 아주 심해요.
730억. 730억.
그 세운상가도 박원순 컴플렉스예요. 박원순이 다 풀어놓은 거를 자기가 못하게 하니까 화가 나서 자기 거로 다시 돌아간 거고 이것도 뭐냐면은 원래 광화문 광장은 오세훈이 만들었거든요. 어디다 만들어? 가운데다 만들었잖아. 왜 커다란 중앙분리대 만들었잖아요.
네네.
그걸 박원순 시장이 이거 너무 쓰기가 어렵다 바꾼 거예요.
바꿨죠. 네, 맞아요.
그것도 공간 민주주의를 거쳐서 겨우 바꿨어.
아,
잘 쓰여. 근데 이건 자기 흔적을 남겨야 되겠다 이거야.
아, 맞아.
그러니까 뭐냐? 저기가 뭐냐 하면 지하 주차장이 있어요. 지하 주차장을 정비한다는 기화로 이거를 만든 거예요.
아, 저
아.
그 옆에 지금 사진에 보시면
밑에. 네.
네, 사진.
저쪽에 밑에 주차장이 있습니다.
아.
거기 밑에 공사하고 있습니다.
공사하는 곳 밑에요? 네.
거기하고 연결해가지고 이걸 해먹으려고 그러. 아, 또 나는 왜 이렇게 해먹는 게 그걸 기화로 해먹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광화문 광장에도 내 흔적을 남겨야 되겠다 이거야.
너무 열받아, 근데.
열받아.